김현진의 그림가요. 안녕하세요. 2022년 9월 16일 금요일, 오늘은 보는 라디오로 합니다. 숟가락 라디오 김현진의 그림가요. 안녕하세요. 김현진입니다. 매주 평일 아침에 보내드리는 생방송 숟가락 라디오 김현진의 그림가요. 주제는 개 그림과 설명과 가요. 그림 보고 듣는 귀와 눈을 키워드리는 제 그림 설명이에요. 오늘 보고 들으실 그림의 제목이 웃음이며 음표와 그 외 디스크를 그려넣었어요. 여러분께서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컴퓨터로 그렸으며 이상의 그림 보는 눈과 귀를 키워드리는 제 그림 설명이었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였어요. 들어주신 숟가락 라디오 모든 청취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 팟캐스트 팟빵 검색창에 김현진의 그림가요? 어? 블로그 제 홈 그리고 카카오 스토리에 또 있으며 외국인들을 위하여 번역 녹음 병행할 수도. 숟가락 라디오 그림 김현진의 그림가요? 저는 김현진이었어요.